안녕하세요, 홀탁입니다. 아, 오늘은 음, 박자와 리듬 소리를 이용해서 아, 포핸드 롱을 연습하는 방법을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박자와 리듬을 만드는 앱을 이용해서 포핸드 롱을 연습할 수 있는 음, 그 방법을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앱을 실행해서 에, 포핸드 롱을 연습하는 것을 에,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음, 세 가지 단계로 구분하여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첫 번째 단계는 어, 탁구 초보자들이나 또 이 프로그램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합니다. 어, 화면에 나오는 그 바가 움직이는 모양을 보시면서 또 소리를 들으면서 그렇게 연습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 이거를 구분 동작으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홀탁을 들고 예, 구분 동작을 보시면 예, 타구하는 게 하나, 준비가 둘, 그 다음에 살짝 옆으로 움직이면서 셋, 백스윙, 넷, 그리고 다시 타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런 식으로 음, 진행이 되는데요. 어, 이것을 박자와 리듬 소리에 맞춰서 연관을 시켜 보시면 첫 번째 타구하는 소리는 어, 봉고 오픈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상대편 테이블에 넘어가서 바운드 되는 소리는 음, 봉고 미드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 예, 그거는 봉고 로우로 되어 있는데 상대가 예, 타구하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다시 자신의 테이블에 넘어와서 바운드 되는 소리가 봉고 미드로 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아, 연습을 하겠는데요. 아, 먼저 앱을 실행해서 어, 속도를 백으로 맞춰놓고 예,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초보자들이 연습하시면 쉽게 이해를 하시고 어, 스윙 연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려놓고 보시, 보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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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예. 예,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것이 예, 첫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두 번째 방법은, 아, 첫 번째 방법에서 이렇게 속도를 백으로 예, 놓고 연습을 했는데 이것이 점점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백오십, 뭐 이백, 뭐 이백오십 이렇게 속도를 높여가면서 충분히 연습하실 수가 있고요. 이것이 연습이 잘 되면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는데, 두 번째 방법은 아, 첫 번째 방법을 잘 익히셨으면 상당히 쉽습니다. 어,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의 차이점은 어, 발을 보지 않고 그냥 소리만 듣고 연습을 하시, 하실 수 있는 것인데요. 첫 번째 방법에서 소리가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방법에서는 예, 그 소리만 듣고 스윙 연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한 속도를 한 이백오십, 한 삼백 정도 첫 번째 단계에서 빠르게 하셨던 그 속도를 놓으시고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한번, 아, 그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떠-, 띄워놓고 보시면 속도를, 속도를 올려, 올려놓으시고, 저는 지금 한 이백오십, 이백오십으로, 예, 속도를 맞춰놓고 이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예. 이 속도에 맞춰서, 예, 스윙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방법은, 어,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데요. 팁을 드리자면, 어, 타구하는 순간, 임팩트를 주는 순간이죠. 그 순간에, 예, 발, 무릎, 뭐 허리, 어깨, 팔 오십오 도가 하나가 돼서 한 번에 임팩트를 주는 그런 연습을 같이 병행하시면은 더 좋은 운동 효과를 볼 수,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이 잘 이루어지고 나면 세 번째 방법은 아, 스윙의 완성도를 높이는 단계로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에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걸 보시면 밑에 속도 훈련기라는 것을 클릭하시면 속도의 구간을 설정할 수가 있고 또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시간 안에서 속도의 구간을 설정해 놓은 그 단계가 점점점 빠르게, 예, 우리가 스윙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시간 안에서. 예, 그렇게 설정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백에서 삼백이십 정도 놓고 시간은 이백십 도, 이백십 정도로 해서, 예, 연습을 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백십 도로 설정이 되어 있고 삼백에서 삼백이십까지 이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서 연습하시면 이백십 초 동안 안에, 예, 이제 점점 빠르게, 예, 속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것을 연습을 하시는데요. 한번, 예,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예, 속도가 올라가면서 시간이 가니까 요거를 예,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단계별로 아, 스윙 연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아, 누구나 뭐 초보서부터 뭐 선수에 이르기까지 에, 요 세 가지 단계를 자신의 능력에 맞는 단계를 선택하셔서 설정하시고 연습하시면은 음, 보다 좋은 운동 효과를 보시면서 또 탁구 실력 향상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